읽어주는 교과 다섯째 날 8월 24일 목요일 성령 충만한 예배. 에베소서 5장 18에서 20절에서 바울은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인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상상한다. 바울은 그들의 예배를 어떤 모습으로 그리고 있는가? 에베소서 5장 1에서 20절까지의 마지막 논증에서 바울은 신자들에게 정신을 마비시키는 술을 사용하지 말고 성령의 임재와 능력을 경험하라고 촉구한다. 바울은 술 취함을 금지하는데 이는 술 사용을 금지하는 지혜서의 명령을 염두에 둔 것이다. 술에 취하면 무례함, 성적으로 노골적인 말, 무분별함, 부도덕, 우상숭배 같은 악한 것들이 따라온다. 이러한 것들은 사려 깊고 성령 충만한 하나님을 향한 예배로 바뀌어야 한다. 성령으로 충만하라는 바울의 권면은 에베소서 5장 19에서 21절에 나오는 일련의 동사, 말하기, 노래하고 화답하기, 감사하기, 복종하기들로 설명할 수 있다. 바울은 여기서 자기중심적인 이교도의 행위, 예배와 대조되는 하나님에 대한 성령 충만한 예배로 신자들이 연합하여 모이는 모습을 생각하며 공동체를 향해 성령으로 충만하라고 권면하고 있다. 초기 기독교 예배를 그린 이 모습에는 찬양의 선율이 가득하다. 골로새서 3장 16절과 함께 이 구절은 교회는 찬양에서 탄생했다는 주장에 대한 가장 좋은 근거를 보여준다. 찬양에는 예배의 수평적 요소가 있다. 우리가 찬양할 때 교회 구성원들은 어떤 의미에서 서로 화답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찬양의 구체적인 대상은 에베소서 5장 20절에 주 예수 그리스도로 명시된 바와 같이 오직 주님이시다. 에베소서 5장 20절의 감사는 에베소서 5장 19절의 음악적 찬양과 병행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신령한 노래라는 문구에서 영적인이라는 형용사는 성령의 영감을 받거나 성령으로 충만한 노래를 묘사하는 용어로 예배에서 성령의 역할을 강조한다. 따라서 초기 기독교 예배에 대한 바울의 묘사는 신격의 삼위 모두가 적극적으로 관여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교훈입니다. 술 취함과 그에 연관된 악행들을 금하고 대신 성령 충만하라는 것은 성령의 임재가 가득한 예배와 찬양에 함께하는 그리스도인 생활에 대한 권면이다. 묵상. 자기를 중심에 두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의 삶은 무엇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까?
적용. 하나님께 항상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찬양이 가진 중요성을 생각할 때 우리의 예배는 얼마나 찬양을 잘 사용하고 있습니까? 영감의 교훈입니다. 사랑이 충만한 찬양의 노래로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께서는 당신께 대한 사랑과 헌신으로 충만해진 순결한 마음에서 나오는 찬양의 노래로 영광을 받으신다. 헌신적인 신자들이 모일 때에는 그들의 대화가 다른 사람들의 불완전함에 대한 것이나 불평과 원망의 냄새를 풍기는 것이 되지 않을 것이다. 온전하게 매는 띠인 사랑이 그들을 두르게 될 것이다. 하나님과 동료 인간에 대한 사랑이 형제들을 위한 애정과 동정과 존경의 말을 통하여 저절로 흘러나오게 된다. 교회 증언 1권 509. 성령으로 충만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원합니다. 세상의 노래들보다 언제나 찬양이 넘치게 하옵소서. 삶의 여기저기에 얽혀있는 악한 것들을 몰아내어 주시고 하나님의 신령한 것으로 채워 주시옵소서.